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 원장 오재학입니다. 오늘 날씨도 춥고 아침 이른 시간인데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A노선 착공기념 세미나를 국토교통부하고 함께 발표자, 토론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른 시간에 개최되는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고양, 파주 등 수도권 시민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타당성 평가도 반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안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된다면 수도권의 어떤 전철 투자도 함께 타당성 분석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청 철도교통팀장 강기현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9호선 급행 같은 경우가 혼잡 수준이 한 200% 정도 됩니다.
오늘 이 자리는 GTX를 위한 수도권 광역교통서비스 획기적인 개선을 위한 네 가지의 주제로서 세미나를 하는 장소입니다.
밑에 있는 부분이 200% 수준의 혼잡도를 보이는 그 상황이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몇 년 전에 수도권 전철 이용하시는 시민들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또 전문 국책기관에서 하는 세미나를 듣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혼잡도를 완화시키는데 운임을 추가로 지불할 수 있겠느냐라고 했을 때 그 혼잡을 완화하는 일이냐면 지금 서울 주민들의 서울 시민들에게 있어서 환영을 많이 받고 있는 GTX, 9호선, 지하철 9호선 급행열차가 사실 표준 속도가 50km가 안 됩니다.
이제 GTX는 이제 파주 운정에서부터 이제 우리 고양시를 거쳐서 서울역, 강남, 그다음에 용인 동탄까지 연결할 수 있는 광역교통 급행열차로서 획기적으로 100km 이상, 최대 150km 이상을 달릴 수 있는 열차입니다.
과거에는 50km 근처까지 됐습니다만은 노선이 연장이 되면서 지금 통계 자료에 의하면은 50km 밑에 불과하고요.
고속열차입니다. 그래서 이 GTX가 개통을 하게 되면은 지금 서울, 고양 파주 같은 경우 서울로 출퇴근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일산에서 운행되고 있는 경의선 급행 열차가 현재 한 58km 수준 정도 됩니다. 근데 이거에 비해서 GTX는 두 배 정도의 효과를 내는, 두 배나 빠른 운행 속도를 보이기 때문에 아마 경험하기 힘들었던 이런 빠른 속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강남이나 서울역을 20분에서 30분까지 빠른 시간에 출퇴근할 수 있음으로 인해서 많은 그동안에 출퇴근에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의 많은 개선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시속 100km의 속도를 유지하려면 중요한 게 역간 거리입니다.
출퇴근이 원활해짐으로 해서 이제 강남이나 이런 데서
우리가 수도권 전철의 속도가 느린 이유가 이 역간 거리 때문에 그런데 현재 지하철 같으면은 수도권 전철이 한 116만 명이 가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동을 함으로 해서 지역의 부동산이나 경제에 많은 효과가 있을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고양시 소셜기자단에서 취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도시 인구가. 근데 이게 두 배가량 된 한 10여 년 전에 제가 GTX 타당성 조사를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가능 인구 증가가 30만 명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렇듯 서울의 주요 거점 지역에 접근 가능한 인구, 그리고 아까 우리가 혼잡 완화도 사실 가능할 것입니다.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GTX는 간선 교통 기능을 담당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
GTX 도입에 따른 수도권 공간 변화 전망 및 대책 그리고 국제모의 내용이 이 GTX가 수도권 지역에 건설될 예정인데 A 노선 먼저 얘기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한국철도기술연구원 김진홍입니다. 먼저 세미나 오늘 발표에 앞서서 GTX 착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이 GTX는 기존 역사들에서 소홀히 해서 가지고 최근에서는 도쿄 들어서 많은 돈을 들여서 이제 개선 편의성 역사 내에서.
스마트 역사의 첨단 기술 기반의 기능들이 완전히 작동할 수 있도록 통합 플랫폼을 구축하고, 된 스마트 역사 시스템에서는 다양하고 빠르게 대응해야 하는 이를 위해 역사 건설 단계에서 관련 시설은 물론 역내 주차시설의 혼잡을 스마트 역사가 스스로 관리하여 효율적으로 운영합니다. 이용객의 붐비는 정도를 실시간으로 수집하여 분석하고 실시간으로 이동하는 이용객의 수를 계산하여 빅데이터를 분석해 스마트 역내에 설치된 가변 정보 표출 장치를 통해 승객의 이동을 원활하게 관리합니다. 나아가 센서를 기반으로 이용객의 보행 밀도를 공간 관리하여 스마트 역사 이용객에게 혼잡을 피할 수 있게 정보를
예, 안녕하십니까. 마지막 발표자 박종훈입니다. 저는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이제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 근무하고 있고요. 인프라 안전연구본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우리 그 발표자분들하고 다르게 저는 안전 쪽 관련, 뭐 앞에서 누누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좀 모든 내용을 생략하겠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수도권 자체도 오늘 착공식을 맞이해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 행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저희도 사실 일산에 소설자다 보니까 서울시의 중심으로 이동할 때, 그래서 앞에 언급하지 않은 내용 우측 하단에 보시면 수도권 도시 광역철도에 대한 투자 부분이 있는데요. 철도 부분 투자에서 전체의 64% 정도가